네, 헤라님, 지금 현재 이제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있는데 은행에서 이제 실적 발표를 했어요. 근데 지난해보다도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를 하니까 윤 대통령께서 이제 서민들이 은행의 종노릇을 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은행이 사회에 이제 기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은행 측에서도 이제 상생 금융이라고 해서 발표도 하고 했는데 외부에서는 그게 부족하다 해서 더 요구를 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헤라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아유, 그거는 윤 대통령이 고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요.
음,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은행의 종노릇이라는 말보다는 돈의 종노릇을 하잖아.
네.
현대인은.
그렇죠.
돈에 대한 집착, 돈이 최고야. 돈을 가지려고 하니까 가장 두려워하는 게 돈이 됐어.
네. 음,
없을까 봐 두려워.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 돈에 휘둘려. 그래서 자청해서 돈의 노예가 된 거야.
그렇죠.
돈의 노예가 되니까 그 돈에 끌려다니고 끌려다니니까 돈은 더 나에게 안 오고 더 갈급하게 되고 더 종노릇을 하게 된 거지.
네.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사람이 돈에 대한 욕심이 없어 봐. 그러면 지배도 안 당한다. 근데 돈에 대한 욕심이 있으니까 그 욕심이란 건 뭐야?
음, 네.
내가 먹고 살고 돈 쓸 만큼 있으면 돼. 근데 쓸 만큼이란 것도 사람에 따라 다르지. 이렇게 그냥 커피 한 잔 몇백 원짜리에 만족하면 그게 자족이야, 그치? 근데 몇백 원짜리 만족 못하면 몇천 원짜리 안 되면 몇만 원짜리 계속 끝간 데가 없잖아.
네.
돈이 많아서 어우 나 이제 그만 벌어야 되겠어.
그렇죠.
이런 사람 못 봤지.
그렇죠.
그 탐욕이 끝없이 있으니까 어때?
<laughs>
모두 다 그런 탐욕으로 있어. 그러니까 어떠냐면 사람의 마음이 딱 중심을 잡고 돈이 오게 하질 않고 돈이 가는데 사람이 따라가는 거야.
음, 네.
마음이 딸려가.
음,
그 탐욕 때문에. 헤지펀드 같은 데서 들어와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딱 개입을 하면 어떻게 돼? 큰 돈이 딱 들어가면 개미 투자자들이 돈에 따라가잖아.
그렇죠.
벌으려고, 그치?
네.
그러니까 그들이 쉽게 돈 버는 거야. 그 돈을 암만 지들이 벌려고 투자를 해도 건전한 다 투자자야.
음,
그래서 내가 그 기업을 살리려고 투자해.
음,
그래서 그런데 돈에 따라가서 움직이지 않아. 그래서 내가 안 따라가. 그러면 개미 투자자들이 꼬이지 않을 거고 그들은 개미 투자자가 잔뜩 올려놓고 나면 나중에 다 팔아치우고 가. 그러면 떨어진단 말이야.
그렇죠.
돈에 따라가면서 뺏으려고 하고 돌아다니니까 오히려 뺏기고 그렇게 돈이 돈을 버는 구조가 되는 거야.
음, 음,
그리고 모든 걸 할 때 다 사람의 마음을 중심으로 해야 되는데 돈이 중심이야.
네.
우리나라 경제뿐이 아니라 전 세계 경제를 조절할 때 어떻게 경제학자들이 마음을 배제하고 조절하니까 사람 마음이 중심이 돼야 건전한 경제가 된단 말이야.
음, 네.
노동력이 중시되고 인권이 중시되는데 만약에 물가가 올라.
네.
그러면 물가가 오르면 그 물가를 낮춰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걸 또 돈으로 조절해.
그렇죠. 돈을 긴축을 하면서 이자를 높이고 이런 식으로.
음, 높이고 해서 이렇게 걷어들여.
네네.
그랬다 경기 침체되면 또 경기 부양한다고 또 돈을 풀어.
풀어.
이런 식으로 돈으로 조절해. 돈으로 조절하면 안 돼. 시장 경제에 맡긴다고 하잖아, 경제학자들이. 그게 뭐야?
네.
사람 마음에게 맡기는 거야.
음,
사람이 벌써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 안 쓰게 돼 있어.
그렇죠.
물가가 올라가면은 두려움이 올라와. 이거 벌써 이거 안 써야 되겠는데? 자기 스스로 긴축을 해.
그렇죠. 물건값이 또 비싸니까 못 사게 되고.
비싸니까. 그러면 국민이 어우 두렵다. 물가 너무 오른다. 이러면 나라에서 우리 조금 아껴 쓰자. 그리고 두려움 인정해야 되는데 너희들 무능해서 우리가 이렇게 아껴야 되지.
음,
이 소리 들을까 봐 돈을 막 풀거나 주거나 긴축하거나 막 이래서 국민들의 두려움을 안 느끼게 하려고 느껴야 되는 거야.
음,
두려움은 신호야. 나쁜 게 아니라 두려움을 느낄 때는 자 아끼자. 좀 허리띠를 졸라매고 3,000원짜리 커피에서 300원짜리 줄이는 거고 이제 좀 돈이 막 도네? 그러면 물가도 좀 싸네? 그러면 돈을 풀게 돼 있고 돈이 수입이 많아졌어. 그러면 쓰게 돼 있는 거야. 인간 심리 거기에 맡겨둬야지.
음,
그걸 갖다 자기 인정받고 칭찬받으려고 그걸 갖다 두려움을 못 느끼게 하면은 시장 경제를 마비시키는 거야. 그걸 돈으로 조절하잖아.
음.
힘이 어디에 있게 되냐면 돈에 가게 돼. 그래서 사업을 할 때 전부 돈으로. 옛날에는 돈이 있어서 사업 시작했나? 삼성현대 이런 데를 봐봐. LG 이런 데. 처음부터 돈이 있었나? 쌀장사에서 시작했어.
그렇죠.
학벌이 있었나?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해서 초등학교를 나왔나 안 나왔나? 이지경이 현대는 정주영 회장. 권력이 있었나? 아무것도 없었어. 그치? 근데 무에서 유를 일으킨 건 뭐야? 인간의 마음 정신력이라고.
음,
돈도 그 정신에 따라와 마음에. 근데 이제는 사업을 할 때도 몇 천억을 썼대. 그러면 오, 큰 사업, 대단히 성공한 사업. 착각을 하지. 자꾸 돈의 힘이 있다고.
음,
그러면서 인간의 마음을 무력하게 느끼고 인간의 마음은 힘이 없다고 느끼게 되고 마음의 중심을 두지 않고 돈을 따라가게 생겼어. 그래서 스스로 돈의 노예가 된 게 현대인이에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쪽에서 돈을 투자하고 그래서 돈이 최고라는 이런 물질 만능 풍조가 낳은 결과지.
네.
돈의 노예가 된 게.
음,
돈이 힘을 가지게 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느냐. 돈이 돈을 벌어.
그렇죠.
그러니까 가진 자는 점점 더 갖게 되고 못 가진 자는 다 뺏겨. 마음을 중시해야 사람이 중요한지 알고 마음을 일으키는 건 사람이잖아. 그리고 사람이 중요한 줄 알아야 노동력이 우선시되고 가치를 인정받는데 돈에만 집중되니까 돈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하게 되고 점점점 많은 사람이 수요가 몰리잖아.
네.
돈 갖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갖기 싫은 사람은 없어. 돈의 몸값이 귀해.
네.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하더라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기업인들도 사람의 마음의 가치를 알고 자기가 고용주가 됐을 때 노동자들이 만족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노동자들을 사랑하고 이래서 마음을 얻고 행복을 느끼려고 하지 않고 돈을 얻는 데서 행복을 느끼고 우월감을 느끼려고 하고 그게 진짜 같으니까 고용해서 노동력을 착취하는 쪽으로 자꾸 가게 되는 거야.
음, 네. 네.
돈 조금 줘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쪽 노동자 쪽에서 더 뺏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제 강제로 그걸 보다 못한 불쌍한 약자 편인 사람들이 만든 게 공산주의야.
음,
아, 이제 다 똑같이 걷어서 똑같이 분배하자. 다 걷어서. 근데 그게 인간의 욕망을 거슬러 에고의 그 갖고 싶은 집착, 돈 벌기 위한 집착을 포기시키지.
그렇죠.
내가 엄청 많이 벌었는데 똑같이 가져야 돼. 그럼 누가 돈 열심히 일하려고 그랬어? 안 하려고 하지, 그치?
그렇죠.
버는 자체에서 행복을 느끼게 해줘야 되는데 자기 마음으로 스스로 돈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우리 모두 나누고 이런 마음이 되고 나눌 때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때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를 알고 스스로 하는 거와 남이 총뿌리 들이대면서 그렇게 해! 이럴 땐 절대 안 하는 거야. 인간은 누구도 꺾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공산주의가 어떻게 됐어? 다 망했잖아.
몰라 그랬죠.
몰락을 하고 공산주의를 봐. 더 못 살고 오히려 부가 더 빈익빈 부익부가 된 거야. 돈이 가진 힘. 그리고 에고가 돈을 많이 가질수록 나는 행복하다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건 결코 자기 마음을 보고 마음 공부를 통해서 깨어나야 되는 거지.
음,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아주 아주 부자들을 봐. 어느 정도 일정 이상 벌으면 더 이상의 돈은 나에게 어떤 효과가 없어. 가치가 없는 거야. 내가 아무리 뭐 잘 먹고 살아도 하루 종일 금덩어리를 먹나?
그렇진 않죠. 먹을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아무리 비싸고 좋은 옷을 걸쳐도 어느 한계 이상이 있는 거야.
<laughs> 네,
그리고 좋은 걸 다 해보면 별로 흥미도 없고 그럴 때 가장 행복한 게 뭐냐면 타인을 행복하게 해줄 때 가장 행복하거든.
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돈을 타인을 행복하게 하면서 쓰고 그럴 때 얼마나 행복한지를 알려주고 마음을 보게 하는 공부가 도입돼서 그걸 모르면 그리고 내가 이렇게 탐욕으로 끝없이 쓸 때 나와 타인을 얼마나 힘들게 하고 인류가 지금의 이런 문화가 생기고 빈익빈 부익부로 날마다 싸우게 된 게 이 탐욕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아야 돼. 어릴 때부터 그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야. 착하게 살아라로 되지 않아. 착하게 살고 싶은 마음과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경쟁을 할 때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이겨. 왜? 부자가 되면 착함을 뛰어넘는 인정을 받고 세상에서 막 대단한 사람인 양 축혀주고 그게 올바른 삶인 것처럼 잘 살아?
네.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게 잘 사는 게 아닌데 그런 식의 교육을 하니까 이런 거야.
그렇죠. 음,
빈익빈 부익부가 되니까 어떻게 돼? 가난한 자는 맨날 부자를 미워하고 그렇지.
더 가난해지고, 네.
가난해지면서 부자를 미워하는 구조가 되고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면서 사랑 못하게 되니까 사랑이 안 나오니까 도와주고 싶지도 않아.
미워하죠. 네. 음, 음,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을 도와주고 싶냐고. 그치? 그리고 가난한 나라와 부자인 나라의 격차가 심해지면서 싸움박질하고 부자인 나라는 가난한 나라를 먹어버리려고 해. 그냥.
네,
그러면 안 뺏기려고 하고 날마다 싸우면 어떤 게 정의인가 하면서 맨날 그냥 정의와 이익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갈등하고 사회가 혼란해지고 전 세계가 그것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야.
네. 네, 헤라님 말씀 듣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제 전 세계를 어떻게 보면 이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구조 자체가 흔들리는 그런 느낌이 들고, 아, 이렇게 되기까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바뀌어야 돼.
인간의 의식이 바뀌는데 시간이 예, 많이 걸릴 것 같다.
10년이면 충분해요.
어, 음,
왜냐하면 이제 그게 달했어. <laughs> 이제 부자도 제대로 살 수가 없어요. 아니 부자라고 그래서 저 이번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있잖아.
네.
팔레스타인. 거기에서 폭격 맞았는데 안 죽나?
죽죠.
미움의 등살에 생각해봐.
<laughs>
전쟁 나면은 부자는 골라서 안 죽어? 아이 그런 거 소용없는 거야. 그리고 전염병 도는데 부자는 그냥 비켜가나?
트럼프 대통령도 코로나 걸리셨었잖아요.
걸리잖아. 전쟁 나고 힘들어지고 인류가 멸종하는데 부자라고 살아남나?
음,
그렇지가 않은 거야. 이제 인간이 인류가 극에 달했어.
음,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야. 전 세계인 중에. 전 세계인은 그냥 많이 가지면 된다고 아직도 문제의식을 못 느껴. 근데 우리 국민은 그래도 문제의식을 느껴.
음, 음,
옛날보다 잘 살게 됐는데 그냥 무조건 옛날보다 잘 살게 됐다, 자랑스럽다, 좋다 이런 사람은 약간 멍청한.
네.
음.
그러니까 의식이 낮은 그런 일부 몰지각한 사람이지 대부분의 국민은 우리 이래도 되나?
네. 음.
학생이 선생님 뺨 때려도 돼? 강자가 너무 횡포 부린다고 약자 편 들었더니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약
약자가 막 이래도 되나? 그리고 돈을 많이 번다고 하는데 저렇게 못 사는 사람은 엄청 못 살고 부자는 엄청 부자이고, 그렇다고 해서 부자를 막 미워하고 이렇게 횡재세라고 막 뜯어내는 건 맞는 건가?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죠.
그런 고민을 하지.
음.
사회적 정의에 대해서.
네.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음.
균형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 균형을 찾으려면 마음을 알아야 돼. 적당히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강자의 횡포가 나쁘다고 하면서 강자를 막 미워하고 약자 편을 드니까 약자가 이번엔 어떻게 돼? 횡포를 부리지.
네.
그렇다고 약자를 막 무시하고 짓밟으면 어떻게 돼 또? 잘못되잖아. 그치? 약자와 강자가 하나라는 걸 알고 아주 아주 살짝 써줄 수 있어야 돼. 마음을 적당하게.
음.
음식에 간 맞추듯이.
네.
한국인은 그 적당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이야. 마음을 아는 사람이야.
음.
외국에 그 얘기를 해봐. 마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1 테이블 스푼이냐 1ml냐 똑바로 얘기하라고 그러지.
그 네.
근데 우리는 알아듣잖아.
<laughs>
적당량, 약간, 조금씩. 그치?
네. 네.
그런 것들이 마음으로 내가 이렇게 간을 보면서 하란 얘기야.
음.
마음의 간을 보면서 조정하는 그 마음을 알거든.
음.
그래서 우리는 문제의식을 느껴.
네.
돈이 다가 아니라는 걸 우리 민족은 알아. 돈 돈 하지만 돈의 가치를 두지 않아. 권력 권력 하지만 그렇게 권력의 가치 두지 않고, 대부분 사람들이 존경하는, 진심으로 존경하는 사람을 보면 의식이 높고 인격이 있고 자기 할 역할을 반듯하게 하는 사람, 마음의 힘을 쓰는 사람을 존경해.
그렇죠. 맞죠. 음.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마음을 아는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족이 먼저 깨어나게 돼 있는 거야. 우리 민족이 깨어나면 지금 이미 우리 민족이 세계 정점에 있어.
음.
K-팝, 한국 드라마, 한류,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도 성장하고, 그래서 해외 언론에서 우리나라 극찬하는 기사도 많고 정점에 서 있단 말이야, 우리나라가.
네. 네. 그렇죠. 음.
이럴 때 우리나라가 바뀌고 마음을 알고, 그래서 나라 전체가 강자 약자가 서로 그 마음을 인정하고 내려놓고 소통하고 미움이 끝나고 상생하고 부자가 가난한 자를 돕고 가난한 사람 부자를 존경하고 이런 문화로, 그러니까 강제로 하는 게 아니라 니네 횡재세 내, 정유업계 돈 내놔 이게 아니라 기꺼이 감사함으로 마음을 알면 그렇게 돼.
음. 음. 네.
일정 이상 부는 가지지 않으려고 하거든.
그런데 그런 세금이나 정책으로 지금 우리나라 그 정책적인 면에서 그런 것들이 되게 미흡하잖아요. 증여세라든지. 그러니까 증여세 때문에 돈이 있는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나 그런 단체에 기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치권이 개혁돼야 돼.
음, 네,
그들이 제일 문제야. 세금 걷어서 다 쓰려고 하니까, 자기들이 다 뺏어 먹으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폐지를 못 하는 거야.
음, 네,
그리고 그렇게 정치인들이 폐지하고 변하려면 손해보고 자기들의 권력 기득권을 내려놔야 되거든. 죽어도 안 내려놓으려고 하잖아.
그렇죠.
그리고 국민들도 그거를 내려놔! 이래야 되는데 말로는 뭐라고 하지만 무서워서 편들어주고 서로 싸우기만 할 뿐 그걸 못 하잖아.
뭐,
되게 약자 마음이 세서.
네, 네, 네,
그치? 그럼 위대한 이슈가 나타난 거야. 나타나서 버럭버럭하고 국민들이 깨어나게 될 거고, 이제 마음 공부가 도입되면 정치인들이 내려놓게 돼 있어.
음, 음,
그게 내가 이제 길게 봐서 10년을 보는 거야. 10년이면 충분해. 내가 보기에는.
음,
길어봤자 15년은 안 넘기게 돼 있어. 왜? 더 이상 방법이 없다는 걸 알 거야. 극약 처방을 아무리 써도 강자 편 들었다, 약자 편 들었다, 돈을 풀었다 줄었다. 정치권에서 늘 똥볼 차고 이제 국민이 계속 볼 거야. 이제 응? 세금 탕진하는 꼬라지를. 그걸 보면서 속이 터지고 국민들이, 그리고 정치인들도 자기들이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인정하고 이렇게 돼 있어.
음,
그리고 전쟁이나 이런 것도 인간이 막을 수가 없는 거야. 앞으로 모든 세계 정세나 우리나라 정세가 바뀌면서 마음 공부를 안 하면 안 되게끔.
네. 음.
이미 텔레비전에 보면 오은영 박사가 하는 금쪽이 같은 경우도 왜 그렇게 인기 끌어? 옛날 같으면 인기 없었을걸? 근데 요즘은 마음에 관심을 갖는 거야.
마음이 괴롭고.
그렇지.
네.
이제 근데 결혼도 상담해주고 그런 소통 프로그램이 많이 나오더라고. 강의하고. 이미 마음에 관심을 갖는 시대가 된 거지, 그치?
네. 음,
해결책은 다 마음 안에 있는데 그걸 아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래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음,
그럼 정치권이 변할 것이고 정부 기구가 축소될 거야.
음. 네.
사람이 마음을 알고 마음으로 운용하면 인위적인 조절이 필요 없게 돼.
네.
그러면 사실은 그 인위적인 조절을 하는 그 집단이 정치권 아니야. 그런 데가 별 필요가 없어.
그게 우리나라만 국한된 거라면 조금 그래도 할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세계를 미국 경제가 쥐락펴락 하잖아요. 그럼 이제 미국이 이제 같이 변해야지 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올라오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경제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달러를 통해서 변화를 주고 경제를 조절을 하는 지금 시스템이다 보니까 네,
그래서 경제가 잘 살아서 행복한가 미국이?
굉장히 힘들죠. <laughs> 근데 그들도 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행복하자. 우리를 보면서 놓게 될 거야.
우리나라가 먼저 변하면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가 후진국이 아니라고. 내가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거야. 지금 세계 중심에 있잖아. 우리나라를 부러워하고 배우자 그러고 한류 뭐 한국인은 뛰어나다고 얼마나 극찬을 해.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걸 따라 하려고 할 거야.
음,
한류 드라마를 다 따라 하잖아. 그치?
네.
정치만 후졌어 지금 진짜로.
음,
진짜 3류, 4류, 5류야.
맞아.
정치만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모든 정치인들을 다 비웃고 있잖아.
음, 음,
한데 이 정치가 바뀔 거야 이제 앞으로.
음,
위대한 이슈가 나타나서 바꿀 거야. 바뀌게 되면 따라오게 돼 있어.
네,
한국을 본받자 이렇게 되는 그런 문화가 이미 생겼잖아. 그렇기 때문에 정치에도 그게 확산이 되고 정치가 바뀌면 경제나 사회, 문화 모든 것이 또 바뀌게 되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끝났다고 하는데 자기들이나 잘 보라 그래. 자기들이 끝난 거야. <laughs> 앞으로 인구가 엄청 감소해야 돼. 인간만이 이렇게 종족이 번성하고 위험한 거지. 공룡이 왜 멸종했나? 맘모스가 왜 멸종해서 다른 개체가 다 없어지고 자기들만 있으면 항상 마음의 세상은 조화와 균형이야. 조화와 균형을 깨트리는 개체는 멸망이거든. 인간이 그러는 거야. 줄어들어야 돼. 인구가 앞으로 줄어들고 아니면 강제로 조절이 들어가서 전쟁이 일어나고 전염병 돌고 자연재해로 죽일 거야.
음,
80% 내지 90%가 감소해야 돼요.
음,
그래야 다른 동물은 늘어나고 개체수가 유지돼야 돼. 그 과정에서 멸종되는 민족도 있고 가라앉는 땅덩이도 있고 그렇게 돼요.
음, 음,
우리나라가 가장 안전하고 우리나라 국민이 생존 확률이 제일 높아.
네.
마음이 깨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은 지금 남의 나라 걱정할 때가 아니야. 자기들이 더 위험한 민족이야. 이기심이 심하기 때문에, 미움이 심해서.
아,
달라질 거예요. 그거는 말로 해서 에고가 이해를 못하지.
음,
시간이 흐르고 점점 내가 말하는 대로 변하는 걸 보면서 우리 국민이 맞네. 그렇게 되네. 이렇게 알게 될 거예요.
음.